창세기 44장 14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교독합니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너희는 알지 못하였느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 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같이요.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제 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5장 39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당시에는 아직 신약 성경이 쓰여지지 않은 때니까 예수님은 구약 성경을 일컬어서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을 때에 예수님이 기준이 되신다, 예수님이 해석의 열쇠가 되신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 중심으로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구약을 바라보면 구약의 많은 사건들, 또 인물들, 또 내용들이 다름 아니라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구약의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이 있잖아요. 근데 이 직분이요, 예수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스도 대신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직분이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라라고 하는 이 단어 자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런 뜻이에요. 메시아 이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구약에서 어떤 사람들이 기름 부음 받냐면 선지자, 제사장, 왕, 이 사람들이 기름 부음을 받아서 그 직분을 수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메시아들인 거죠. 메시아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사역 자체가, 그들의 직분 자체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서 하신 사역을 이제 미리 보여주는 거다. 그래서 그 사역을 정말 참으로 잘 감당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더 밝게 나타내주는 셈이 되는 거죠. 대표적으로 다윗 같은 경우가 왕으로서 그 직분을 잘 감당했잖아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진정한 왕 되심을 그의 인생 속에서 잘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그렇게 기름 부음을 받은 그러한 선지자, 제사장, 왕 외에도 구약에 보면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 역할을 하는 인물들이 더러 또 많이 나옵니다. 모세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그런 경우이고, 또 요셉도 사실 마찬가지. 요셉도 예수님을 보여주는 한 그림자와도 같아요. 요셉과 예수님 사이에는 비슷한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셉이 아버지로부터 특별히 사랑받는 아들이었잖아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었어요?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에요. 우리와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하나인 유일한 아들입니다. 사랑받는 아들이에요. 근데 요셉이 형제들에게 미움받고 또 형제들에 의해서 또 팔려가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에 동족인 유대인이 예수님을 미워해요. 그리고 유대인의 손에 의해서 팔려갑니다. 특별히 그 팔리는 그 이름도 보면 신기해요. 요셉을 팔 때 이제 주도적인 사람이 누구였어요? 요셉 형들 중에서 유다였잖아요. 유다가 은 20 받고 애굽에 팔아 넘깁니다. 근데 예수님을 팔아 넘긴 제자 이름이 또 뭐예요? 유다죠. 참 공교롭습니다. 유다가 팔아 넘겨요. 은 30을 받고 팔아 넘깁니다. 비슷해요. 아주 비슷해요. 그리고 이제 요셉이 종으로서 죄수로서 시간을 보냅니다. 까닭 없이 이제 종이요 또 죄수의 신분으로서 지냈던 건데, 예수님이 종으로 오셨죠. 섬기러 오셨잖아요. 또 예수님이 죄수가 되셨어요. 까닭 없이 죄수가 되셨단 말이죠. 그리고 요셉이 30세 때 애굽의 총리가 된 것처럼 예수님은 30세 때 공생애를 시작을 하시고, 요셉이 다가올 그 미래를 준비하면서 미리 준비하고 또 곡식을 그렇게 미리 저장하여 나눠줌으로 뭇 사람들을 살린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뭇 영혼을 구원해 내셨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요셉의 일생이 예수님을 참 미리 보여주는 어떤 그림자와도 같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의 이 모습을, 예수님의 사역을 흘낏 보여주는 또 다른 인물이 등장합니다. 누구냐면 유다예요, 유다. 유다가 뭐 이랬다 저랬다 그랬다는 게 아니고, 유다가 오늘 하는 어떤 한 행동이, 한 모습이 어떤 측면에서 예수님의 그 사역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보면 유다가 이 베냐민을 대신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구체적인 일의 사정이 뭐 어찌 되었든지 간에 베냐민이 지금 죄인 돼버렸잖아요. 베냐민이 지금 종이 되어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베냐민을 대신해서 누가 자처하고 나서냐면 베냐민의 형제인 유다가 자처해서 나서서 내가 종이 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베냐민은 풀어주라고 하는 겁니다. 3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내가 대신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대신하겠다.
여기에 두 가지 원리가 계시가 됩니다. 첫 번째, 형제가 형제를 대신하는 그런 원리가 계시돼 있죠. 형제는 형제를 대신할 수 있어요. 여기서 뭐 청지기가 아우 사정 딱하니까 내가 지금 그렇게 할게요, 이렇게 나서면 얼마나 웃기겠어요. 나서 봤자 또 될 일도 아니잖아요. 형제만이 형제를 대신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어떤 원리가 계시돼 있어요? 자유한 형제가, 죄 없는 형제가 지금 묶인 형제를 대신함으로 묶인 자가 자유를 얻게 되는 대속의 원리가 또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유다가 요청한 게 그거잖아요. 유다는 그냥 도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냥 자유의 몸이에요. 그냥 집으로 올라가면 돼요. 근데 나의 자유를 내려놓고 베냐민에게 자유를 주라는 거예요. 내가 묶이겠다라는 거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자유한 형제가 대신 묶임으로 말미암아 묶인 형제가 자유하게 된다라고 하는 이 대속의 원리를 오늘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이 뒷 내용을 아니까 뭐 유다도 또 베냐민도 다 자유의 몸으로서 요셉과 화해하게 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요. 그런데 적어도 이 장면 안에서 그러한 내용으로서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유다의 이 행동, 이 대속적 행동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왜 그러냐면 사람만이 사람을 대신하는 거예요. 사람으로서 사람을 대신하는 거예요. 우리와 하나가 되어 주심으로 우리를 대신하는 그런 원리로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죠. 그리고 죄 없으신데, 예수님은 죄가 한 개도 없는데, 근데 예수님께서 죄 없으신 그분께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는 오히려 자유를 얻게 되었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도다. 그래서 오늘 유다의 이 모습 보면서 우리는 누구를 보게 되냐면, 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가, 얼마나 크신 사랑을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셨는가, 우리가 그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정말 기가 막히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근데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그 고통의 십자가를 지세요. 왜 그래요? 주님이 그럴 필요 없잖아요. 딱 하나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고자 주님께서 그러한 놀라운 희생을, 십자가 대속을 이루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참 우리 주님의 그 십자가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흥미롭게도 나중에 이제 야곱의 예언 속에서 유다 지파 중에서 왕권이 이제 일어날 것이다, 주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유다가 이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메시아의 조상이 된다, 그리스도의 조상이 된다 이런 말이 아니고 유다의 이 행동이 그리스도의 행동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어쩌면 그런 예언으로서 나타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대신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자유와 평화와 나음을 허락하여 주신 우리 주님을 감사하며 찬양하며 그렇게 하루를 또 우리의 모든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